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2장 15절에서 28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7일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 첫날에 누룩을 너희 집에서 제하라. 무릇 첫날부터 7일까지 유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쳐지리라. 너에게 첫날에도 성회요 제7일에도 성회가 되리니 이 두 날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각인의 식물만 너희가 갖출 것이니라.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영원한 규례를 삼아 이날을 대대로 지킬지니라. 정월에 그달 14일 저녁부터 21일 저녁까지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7일 동안은 누룩을 너희 집에 있지 않게 하라. 무릇 유교물을 먹는 자는 타교인이든지 본귀에서 난 자든지 물론하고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쳐지리니 너희는 아무 유교물이든지 먹지 말고 너희 모든 유하는 곳에서 무교병을 먹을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너희는 우슬초 묶음을 취하여 그릇에 담은 피에 적시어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을 치러 두루 다니실 때에 문인방과 좌우설주의 피를 보시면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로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너희는 이 일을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니 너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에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이후에 너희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을 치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물러가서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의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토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예배가 시작되면서 음향이 고르지 못하였던 점을 사과드립니다. 오늘이 벌써 12월 16일입니다. 이해 마지막 달 중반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빨리 가는지 이러다가는 금방 12월 31일 송구영신 예배가 다가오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오늘은 교육관 건립을 위한 상량식이 있게 됩니다. 상량식이 뭐죠? 대들보 양자, 대들보를 얹는 의식이죠. 그래서 이제 교육관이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어서 이제 지붕을 얹습니다.
어제 지붕 절반쯤 얹었고 다음 주 월요일에 나머지 절반을 얻게 되는 그런 순조로운 작업 진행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 예배가 끝나면 오늘은 조금 새벽 개인 기도를 일찍 마치시고 6시 40분까지 교육관 앞으로 모여주시면 짧게 우리가 공사의 안전한 진행과 완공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감사드리는 상량식을 갖고 친교실로 돌아오셔서 친교에서 준비하신 애찬을 드시고 상량식을 기념하여 한 가정에서 준비한 빵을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6시 반쯤 예배가 끝나면 6시 40분에 교육관 앞으로 모여주시고 7시에 친교실로 다시 돌아오셔서 친교를 나눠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12장 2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을 치러 두루 다니실 때 문 인방과 좌우 설주의 피를 보시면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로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여기에서 유래된 절기가 뭐죠? 바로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유월절의 유자는 넘을 유자, 월자도 넘을 월자, 초월하다 할 때. 그래서 유월절은 넘어가는 절기. 그래서 영어로 뭐라고 하죠? Passover라고 합니다. Passover. 그러니까 출애굽 역사에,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애굽에 하나님이 보내신 심판의 사자, 재앙의 사자가 두루 애굽 전역을 행하고 있을 때 양의 피가 발려져 있는 집, 그 집에 좌우 문 설주와 기둥이죠. 그리고 가로를 지르는 인방에 피가 발라져 있는 집을 보면 재앙의 사자가 넘어가게 될 것이다. Pass over 하게 될 것이다. 거기서 유래된 것이 바로 유월절 절기. 유월절을 근데 또 뭐라고도 한다고요? 무교절이라고도 합니다. 무교절은 말 그대로 이스트가 들어가 있지 않은 빵, 누룩을 넣어서 부풀어 오르지 않은 빵을 먹는 절기란 뜻인데, 그 무교절하고 유월절이 어떻게 연관이 되는가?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 당시에 너무 황급하게 거기서 탈출하는 바람에 빵에 누룩을 넣어서 부풀어 오른 빵을 먹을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황급히 먹고 애굽에서 탈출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기념하기 위하여 유교절, 무교절이라고도 하고 그리고 유월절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유월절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이 그 무언가를 볼 때 그 집안을 재앙으로 치지 않으시고 넘어가셨다 하는 것인데, 뭘 보셨다는 겁니까? 뭘 보셨다고요? 피를 볼 때, 피가 발라져 있는 집, 어린 양의 피, 유월절 양의 피가 발라져 있는 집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지 않고 그들이 구원을 얻게 해주신 사건. 이 사건은 장차 이루어질 어떤 한 사건에 대한 예표입니다. 어떤 사건이죠? 바로 십자가 사건, 그리스도 사건. 그래서 구약의 The Exodus Event, 유월절 사건이 있는 것처럼 신약에는 The Christ Event, 그리스도의 사건이 있는데, 그리스도 사건은 다름 아닌 십자가와 부활 사건 아닙니까? 그래서 유월절 당시에 이스라엘 집의 그 좌우설주와 문인방, 수직과 수평, 그 발라진 피는 어디에 흘려질 피를 예표하고 있는 것이라고요? 바로 십자가 아닙니까? 십자가. 십자가에도 종축과 횡축이 있어요. 거기에 흘려진 그 피를 믿는 자, 그 피 아래 피한 자, 그 피가 영혼에 발라져 있는 자, 그 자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때 그 심판의 사자가 그를 넘어가게 될 것이다. 그래서 바로 유월절 사건은 하나님의 구원의 사건, 피를 볼 때 재앙의 사자가 pass over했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기념하는 절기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 나오는 여러 가지 사건들은 비유와 상징으로 신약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을 예고하고 예표하고 있는데, 그 본체가 무엇인가? 이 출애굽 사건의 본체가 로마서 3장 25절에 나옵니다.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3장 25절 말씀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로마서 3장 25절 말씀 우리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243면입니다. 신약성경 243면. 로마서 3장 25절 말씀 우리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로마서 3장 25절 말씀 다 찾으셨습니까? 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무엇으로 인하여? 그의 피로 인하여. 무엇으로 말미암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이 무슨 뜻인가? 인하여는 뭐고 말미암는은 무엇인가? 그의 피로 인하여, 그것은 바로 은혜를 가리키죠. 믿음으로 말미암는, 그것은 바로 구원의 통로를 가리킵니다. 에베소 2장 8절 말씀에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거기에 인하여와 말미암아가 나오지 않아요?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은혜의 실체는 예수의 피. 그래서 너희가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 했을 때, 이 말미암아란 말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그 구원을, 예수의 피를 거부하지 않고 물리치지 않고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그래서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 우리 모든 죄를 용서하고 하나님과의 죄 때문에 생긴 불화의 관계를 화목케 하는 그 화목의 효력 발생, 그것이 언제 이루어지는 것인가? 바로 믿을 때. 그걸 거부하면 객관적으로 온 인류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루어놓으신 그 구원의 효력이 내 영혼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인하여는 객관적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말미암아는 그 구원의 역사를 내가 개인적으로 받아들이는 통로. 이해가 되시죠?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그 다음 말씀에 이는 하나님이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구하심으로 자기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이 말씀 속에 Passover에 해당되는 한 단어가 나옵니다. 찾아보세요. Passover에 해당되는 한 단어 뭘까요, 여러분? 뭐겠습니까? 바로 간구하심입니다. 간구하심. 마치 구약의 애굽 전역에 재앙의 사자가 임할 때 피가 발라져 있는 그 집안은 넘어갔던 것처럼 예수의 피를 믿음으로 받아들여 그 영혼에 예수의 피가 발라져 있는 그 사람의 죄악은 하나님이 간구하신다. 간구하심으로, 이는 하나님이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구하심으로 라는 단어가 영어 성경에 보시면 바로 pass over로 나와요. 분명히 죄의 사실이 있습니다. 내가 죄를 지었어요. 그런데 그 예수의 피를 믿는 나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내 죄를 간구하셨어요. 보시고도 지나쳐 주신 것입니다. 덮어주신 것입니다. 못 받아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어떻게 한다고요? 덮느니라. 덮느니라. 그래서 오늘 예배가 시작되면서 제가 낭독했던 말씀 시편 32편에 보시면 허물이 사함을 얻고 그 죄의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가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치 않은 자는 복이 있도다. 누가 가장 귀한 복을 받은 사람인가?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이런저런 많은 죄악들을 저질렀는데 나의 모든 허물을 사해 주신 복, 내가 지었던 분명한 죄의 사실, 죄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죄를 가리워 주시고 덮어주시고 지나쳐 주신 사회의 은총을 받은 복. 그래서 허물이 사함을 얻고 그 죄의 가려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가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치 않은 자는 복이 있도다. 그 복을 어떻게 받는다고요? 그 복을 하나님이 이 예수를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다. 누구나 자기 죄를 깨닫고 회개하여 예수의 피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자.
내가 전에 과거에 지었던 죄가 나를 정죄하려고 달려올 때 그때 예수의 피로 피한 자, 예수의 피 아래로 숨은 자, 그 영혼을 하나님께서 예수의 피로 그 모든 죄를 덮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간과해 주십니다. 이 아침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이 하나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내가 지었던 모든 죄악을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고 내 모든 죄악을 덮고도 씻고도 남음 있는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아래로 피하여 사위 은총과 축복을 받아들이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 하나님, 저희들이 예수의 피 아래로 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제 자녀들이 예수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평생 연약한 지체들 위해서 기도할 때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저들을 고쳐주시고 소생시켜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이 샬롬교회가 예수의 피로 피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한국맹인교회 이경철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관 건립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 예수의 피를 의지하오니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